안녕하십니까. 억지 춘향시장 상인회장 최명인입니다. 이 지역 특산물인 어, 춘향목이라든가 금광이 있었기 때문에 그 철로를 억지로 돌려서 한 바퀴 돌렸습니다. 이 시내를. 그래서 억지로 돌렸다 해서 억지 춘향이라는 표현이 생기게 됐습니다. 많은 고객분들이 찾아오셨을 때 한껏 즐기고 갈 수 있는 쇼핑 문화를 형성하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. 많이들 놀러와 주시기 바랍니다.
봉화 지역사 박물관 관장 김태석입니다. 우리 지역사 그 자료를 참 전시하기 위해서 또 문화재 등록도 많이 나 있습니다. 우리 참 볼 게 많고 앞으로 전시해 놓을 테니까요. 이 전국에서 다 볼 자료니까요. 다 오도록 했으면 저 소망입니다.
안녕하세요. 사과농장을 하고 있는 김진용입니다. 봉화가 알려지기로 전국에서 제일 추운 지방이잖아요. 그 일교 차이가 너무 심하게 나기 때문에 그래서 당도가 상당히 높고, 저희 봉화 사과가 타 시군보다가 홍보가 좀 덜 돼가지고 많이 알려져 있지는 않았는데 속에 사과 속에 꿀도 많이 들고 상당히 맛있는 사과니까 많이 이용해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